In Queensland, including the northern coal, there was a several native predator species, and their toxin is strong enough to kill most native animals that normally eat frogs or for eggs, including birds and other frogs, reptiles, and mammals. This can be very separate to humans, but environment and humans are really so the harm of the environment can lead to the harm of the people's future life because environment is the place where we are living.
저는 장승중학교 3학년 김보빈입니다. 서울국제고등학교 붙었습니다.
축하드려요.
네. <laughs> 토론하고 그런 걸 좋아해서 초등학교 때부터 교내 대회를 좀 많이 나갔는데 능동적으로 하는 게 너무 좋았기 때문에 직접 말하고 발표하고 친구들이랑 뭔가를 같이 해보고 그런 걸 하는 게 좋을 것 같다고 담임 선생님께서도 추천해 주셨고, 또한 제가 읽은 독서량도 있어서 서울국제고의 적성에 맞는 것 같아서 5학년 때부터 먼저 생각을 하고 있었습니다. 결정적으로 외고보다는 국제고를 선택하게 된 거는 영재교육원에 합격한 이유라고 생각을 합니다. 수학, 과학보다는 영어, 국어를 훨씬 더 좋아해서 중학교 1학년 겨울인데 인문사회 영재원이라는 곳을 지원을 했었는데 서울국제고에서 운영을 하는 곳이었어요. 영재교육원 생활을 하다 보니 선생님분들 너무 좋으시고 진짜 제가 경험해볼 수 없었던 곳이었어서 좋았습니다. 가슴은 한국에, 눈은 세계에, 글로벌 인재를 양성하는 곳인데 예를 들면 대사관 방문이라던가 다른 학교에서는 경험할 수 없는 것을 많이 경험하게 해주는 학교인 것 같아요. 동아리들이 정말 특별한 것들이 많고요. 교육 과정이 다 영어로 수업이 진행되는 것 또한 영어를 향상시킬 수 있게 한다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다른 학교와는 좀 차별화된 인문계 특목 고등학교여서 저는 여기를 선택하게 되었습니다. 가장 막연한 건 진로 선택이었는데 자소서에 자신이 원하는 진로가 무엇이고 그 진로를 이루기 위해서 학교를 선택했다 이렇게 쓰는 게 정말 힘들었습니다. <laughs> 솔직히 중학생의 나이에 자기의 진로를 정하기는 정말 힘들고, 그래서 저는 애초에 제가 선택한 학교가 명문이어서 가는 게 아니고 이 학교가 보기에 좋아서 가는 게 아니라 제 적성에 맞는 곳을 골랐기 때문에 가기가 좀 더 수월했던 것 같습니다. 제가 스스로 흥미를 가지고 했던 봉사활동 같은 것들이 훨씬 더 자소서를 쓰거나 할 때는 더 도움이 되었던 것 같고 수월하게 자소서를 준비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첫 번째는 경복궁에서 문화해설 봉사활동을 한 것이고요. 정말 좋은 게 외국인들과 만나서 설명할 수 있어요. 평상시에 저희가 원어민 쌤들 볼 수 있는 것은 보통 학원 아니면 길거리에서 잠깐 스쳐 지나가는 것 정도? 경복궁 문화는 우리나라 문화이기 때문에 그것을 알리면서 저 또한 문화에 대한 자긍심 같은 걸 확실하게 느낄 수 있는 활동인 것 같습니다. 영어가 느는 건 당연한 거고요. 관련된 배경 지식이나 한국 문화도 알 수 있기 때문에 좋았습니다. 쭉 할 예정입니다.
고등학교 가서도?
<laughs> 네. <laughs> 두 번째 봉사활동은 오케스트라를 꼽고 싶습니다. 초등학생 때부터 음악을 정말 좋아했어서 바이올린을 그때부터 취미로 배우기 시작을 했는데 청소년 오케스트라를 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단순히 연주만 하고 끝나는 것이 아니라 봉사활동으로까지 이어질 수 있는 게 정말 좋았습니다. 여름방학이면 병원들 로비에 가서 바이올린 연주를 다른 오케스트라 단원들과 함께 했습니다. 내 연주를 관객들이 들어준다는 것은 흔치 않은 기회인 것뿐만 아니라 누군가의 도움이 될 수 있다. 이것 또한 크게 다가왔기 때문에 이 봉사활동도 정말 의미가 깊었고 고등학교 때도 기회만 된다면 계속 하고는 싶습니다. 국어, 사회, 영어를 봤기 때문에 그래서 영어가 가장 중요한 과목이어서 저는 정말 죽기 살기로 영어를 했습니다. 서울국제고 같은 경우는 점수를 중요하게 보기 때문에 학교 내신은 챙기려고 마음을 먹었는데 세 과목 위주로 공부를 하긴 했습니다. 그렇지만 다른 과목 또한 못지않게 중요하고요. 솔직히 학교 공부 같은 경우는 수업 시간에만 잘 따라가고 본인이 열심히만 하면 대부분 따라갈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코로나 때문에 면접이 없어졌었기 때문에 오로지 자소서랑 생기부, 자소서를 잘 써야 된다는 그런 부담감이 있어서 진짜 힘들었고요. 학교가 발표가 난 후에는 마음이 해이해져서 정말 힘들었습니다. 그 전에는 혹시 떨어질까 싶어서 다른 과목 공부도 정말 열심히 하고 그리고 내가 가서도 잘해야지 하는 생각이 있었는데 막상 듣고 나니까 마음이 완전 해이해져서 몇 주간은 좀 설렁설렁 놀면서 했던 것 같은데 그 시간이 아깝습니다. 합격하고 나서 마음이 풀어지는 건 다 마찬가지겠지만 들어가기 직전 그 시간이 정말 중요하거든요. 선배님들한테도 여쭤보면 이 시기에 국영수를 뭐 다지고 공부를 해야 된다 했는데 저 스스로도 안 되니까 자괴감이 들고 힘든 시기가 그렇게 두 번 있었습니다. 국제고가 외고랑 정말 다르거든요. 영어로 수업을 하고 외고도 AP를 하긴 하지만 서울국제고는 자체 교재도 있고 선생님분들도 정말 좋으시고 수업도 퀄리티가 진짜 좋으니까 많이 지원해주셨으면 좋겠는데 진로가 국제기구 쪽이라던가 토론하고 발표하고 그런 거 좋아한다 하시는 분들에 잘 맞을 것 같고요. 책을 많이 읽고 그 다음에 선생님들과 좋은 관계를 유지하면서 생기부 챙기고 내신 챙기면서 자소서 쓸 것 좀 생각해 놓으면서 봉사활동을 정말 많이 해놓으시는 게 좋을 거라고 추천드립니다. 중학교 2학년 올라갈 때 맞죠? 2년 됐어요. 마스터입니다. 저는 마스터가 너무 좋았습니다. 서로 얘기하고 생각 나누는 시간이 정말 많고 특히 제가 가장 좋아하는 부분이 토론하는 시간인데 토론은 각자 팀을 짜서 같이 주제에 맞춰서 폴리시를 만들거나 motion of facts면 같이 리서치한 거를 참고해서 의견을 만들어 나가고 누군가의 질문을 받아주고 답변을 하고 반박하고 하는 그 활동이 정말 재밌었습니다.
아이들이 정말 좋고요. 언니 오빠들 같은 경우는 선배로서 조언도 정말 많이 해주고 저희가 되게 돈독합니다. <laughs> 단체로 많이 놀기도 하고 연락도 많이 하고 수업 시간에 그러다 보니까 더 자유롭게 의견 교환이나 그런 것이 훨씬 더 잘 되었던 것 같고 좋은 사람들과 함께 좋은 수업을 들어서 정말 좋았습니다. <laughs> 일단 마스터 과정이 국제고에 정말 도움이 많이 되었다고 생각합니다. 발표하거나 스피치 같은 걸 할 때 남을 설득시킬 수 있게 하는 방법? 그런 걸 좀 많이 배워갔던 것 같고 좋은 인연들을 많이 만났기 때문에 정말 좋았고요. 국제고 가더라도 가끔 방문할 예정입니다. <laughs>
나도 그게 뭔지 알아.
In their own boundary, in their borders, even though it is in a larger scale, that doesn't mean that there be more cultural diversity, and which the government is saying is nonsense. They said it was not a border. However, example of the Green Belt, it's a political border that are legally decided by the countries. That the Green Belt is the place that is divided from the other places that are we could not develop it, which is also the in the environmental aspect. We need this border to protect our humans' future life and also the safety of all the safety of the humans future when we look at the little more farther. There is still discrimination even in a small border. So we have also won this in this. So we have won this debate. So we, the opposition, strongly prefers the bordered world. I my time.
Thank you, opposition side.
Nice.